안녕하세요, 붕붕투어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의령으로 갈 겁니다. 저희 시골집이 있어가지고 애들하고 가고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붕붕. 오후에 출발하니 어느덧 해가 다 저물었습니다. 밤길에 여기는 쌍라이트를 꼭 켜야 됩니다. 저는 지금 의령 여기 시골집에 왔습니다. 밤늦게 도착했습니다. 이 소리가, 아, 개구리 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개굴 개굴. 와, 벌레 엄청나네. 아, 밑에는 논인데, 와, 엄청나네요. 두꺼비인지 개구리인지. 와. 오기 전에 코스트코에서 장을 봐서요. 돼지고기 이제 구워가지고, 상추는 저 밭에 심은 겁니다. 심은 거 따다 가지고 이제 먹고, 우리 아들은 빵 먹고 있네요. 빵. 코스트코 머핀. 파가 푸릇푸릇하게 잘 자라나 있네요. 매우 신선하더라고요. 나중에 먹었는데. 시골 오면 뭐 이런 것도 보고 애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서 자주 오고 있습니다. 아, 햇빛이 엄청 눈부십니다. 새소리가 여기저기 지저귀는 게 참 좋네요. 도시에서는 맞이할 수 없는 소리입니다. 의령 아근리 마을이에요. 아, 새들이 엄청 아침에 지저귀네요. 어머니께서 밥을 하고 계시니까 일단은 밥을 먹고, 해인사나 뭐 여기 근처에 우포늪도 있고 뭐 창녕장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가서 소개를 또 시켜드리겠습니다. 어우, 저 앞쪽에는 이제 낙동강인데 그 자전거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근처에 나가보려 나왔습니다. 와, 날씨가 뭐 지금 오늘 6월 18일인데 30도, 30도. 대구 근처라서 그런가. 와, 덥네요, 더워. 물놀이장 있는데 있으면은 뭐 가볼 예정이에요. 가보겠습니다. 출발! 의령에는 뭐 별로 갈 곳이 없어서 합천으로 갑니다. 합천. 여기서 한 40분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이게 다 옆에가 이게 자전거 도로입니다. 아, 어제 엄청 학살했네요, 벌레. 제가. 합천 왔습니다. 마트가 엄청 큰 게 있네요. 풀마트, 조개점.
1km 앞 초계 회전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계곡 가기 전에 여기서 많이 사라고 하나요? 합천 다 왔습니다. 아, 오늘 미세먼지 보통이라네요. 수려한 합천. 합천 시내인가봐요. 한은정. 또 골프 샵도 있고 중국집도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거의. 저희가 오려는 곳이 정양레포츠공원이에요. 정양레포츠공원. 정양레포츠공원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한번 보세요. 주차장에 주차 안 하고. 지금 저는 정양늪 생태공원에 왔어요. 저기 물놀이장도 있는데 보통 이제 이런 공공시설에는 금토일 뭐 이렇게만 하더라고요. 오늘 안 한 것 같네요. 아, 공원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합천에. 이 강이 이제 모래로 이루어진 해변을 가지고 있어요. 아, 강인데 이렇게 모래가 있습니다. 모래사장이. 옆에 오토캠핑장도 있고요. 저기 막 배 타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아, 뭐 절도 있고 멋있게 생겼네요.
맞아, 어디야?
여기 합천이야, 합천.
여긴 합천이야.
응?
응, 합천.
합천입니다.
엄마 핑크색 하트는 뭐야?
모래사장입니다.
핑크색 하트?
응.
그거는
물놀이장은 안 합니다. 안 하고요. 7월달부터 하고요. 근처에 가려고 해도 지금 6월 말부터 오픈한다네요.
오, 김이
조심해. 해먹입니다. 해먹. 오, 해먹.
흔들, 흔들, 오!
해먹도 해보고. 해먹이야, 해먹. 재밌어?
어, 말해줄게.
쳐줘해.
있다, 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각종 운동기구들이 있네요. 아, 좀 한번 이거 한번 해봐야겠네. 저 허리가 안 좋습니다. 아, 아이고, 허리야. 주변 분들 식사하시고 산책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근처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 같아요. 이것도 해봐야죠. 옆으로. 아, 물놀이 하는 줄 알고 왔는데 뭐 지금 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합천 계곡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홍룡동 계곡인가? 홍용성 계곡인가? 홍류동 계곡입니다. 아, 그래서 홍류동 계곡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또 한 40분, 50분 이동해야 됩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붕붕. 가다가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돌짜장, 짬뽕. 아, 차도 많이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먹고 가려고 합니다. 배도 고프고 가보겠습니다. 메뉴입니다. 여러가지 메뉴가 있었고요. 여기 시그니처는 돌짜장이랑 돌짬뽕 같습니다. 저희는 돌짜장 중짜 시켰습니다.
돌짜장이 나왔습니다. 와, 먹음직스럽게 나왔고요. 문어가 한 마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대짜는 문어가 좀 더 큰 게 올라가는가 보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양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게 얕아 보이는데 이 그릇 깊이가 꽤나 되더라고요. 자, 문어를 해체 중입니다. 빠른 속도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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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참 먹음직스러운 짜장면이네요. 제가 짜장면을 평생을 잘 안 먹다가 나이가 들고 요즘에야 먹는데 요즘 맛을 들여가지고 잘 먹고 있습니다. 자, 먹어보자고요. 아, 맛이 좋았습니다. 문어도 뭐 하나 먹어봐야겠죠. 문어도 먹고 고춧가루와 라조장이 있어가지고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이거 좀 넣으니까 참 매콤하더라고요. 건더기가 너무 많이 남아서 아까워서 공깃밥 하나 시켰습니다. 밥도 엄청 푸짐하게 주시더라고요. 쓱쓱 비벼가지고 쓱쓱 밥까지 비비니 양이 많았었는데 와, 배 터질 뻔했습니다. 밥은 좀 안 먹었어야 하는. 아, 셀프존에는 이 찌짐도 만들 수 있네요. 와, 좋은데요. 아, 잘 먹었습니다. 좀 매콤한 게 라조장도 있어가지고 넣어서 먹으니까 매콤하고 맛있더라고요. 문어도 야들야들하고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짜장면이 상당히. 요 근처 분들도 혼자 오셔서 점심 많이 드시는 거 보면은 맛집이 많네요. 아, 해인사 가는 길 잘 먹고 갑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국립공원 해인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가야산 왔습니다. 아, 아까 식사 맛있게 했고요. 진짜 배부르네요. 양념이 많이 남아가지고 밥을 안 먹어야 되는데 먹어가지고 지금 혈당 스파이크 약간 왔습니다.
300m 앞 가야산 국립공원 해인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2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야산이 멋지게 왼쪽 방면에 지금 보이고 있죠. 해인사로 올라갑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어요. 사람 거의 인적이 지금 좀 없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4.9km 앞까지 직진입니다.
아, 해인사 들어왔습니다. 홍류동 계곡 주차장 4,000원입니다. 4,000원. 차를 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가야산 무장애 탐방로 현위치 홍류문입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릿길. 아, 계곡이다. 가야 19명소 홍류동 소릿길입니다. 아, 계곡 못 들어가나? 저기 주네요. 와, 아, 멋지다. 멋집니다. 홍류동 다리입니다. 계곡 소리가 멋지게 들립니다. 그래서 아마 소릿길인 것 같습니다. 완주하면 대략 9km라고 하는데 저희는 갓난아기도 있고 이 계곡문에 또 못 들어가네요. 여기는 보니까 입수 금지랍니다. 입수 한번 하려고 했는데 차 타고 다시 또 옮겨 보겠습니다. 어이, 아, 좋긴 좋다. 산 위에 왔습니다.
있어, 있어봐.
고불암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불암 수목장도 있고요. 아, 고불암 극락문. 차 타고 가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차 타고 가는 건가? 와,
아까 그
무량수전 왔습니다. 와, 이 산속에 엄청 멋지게 해놨네요. 여기가 최종 길입니다. 아무도 없구나. 스님들 봉안해 놓는 곳인가 봐요. 아, 그렇구나. 여기가 해인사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암자고요. 10만 평 부지에 약 2만 구의 영혼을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보고 갑니다. 다녀오니 밭에서 이제 고추랑 방아를 따가지고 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네요. 지짐 맛있게 구워서 몇 판이나 먹은지 모르겠습니다. 아, 많이 먹었습니다 정말. 이 차는 한우 불고기입니다. 맛있는 불고기에 술 한잔 하면서 좋은 밤을 보냈습니다. 진수성찬을 차려주셔서 맛있게 먹었고요. 시골 와서는 뭐 별로 하는 게 없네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 날씨가 엄청 더워요. 한 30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밥 먹고 다시 부산에 좀 이따 가려고 합니다. 시골에서 2박 3일 동안 잘 있었고요. 이제 짐 챙겨가지고 다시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함양 울산 고속도로가 새로 나서 지금 처음 가고 있는데 터널이 되게 기네요. 바로 이제 뭐 울산으로 가겠죠. 함양 울산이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콘텐츠는 뭐 딱히 별 임팩트가 없어서 심심한 콘텐츠인 것 같은데 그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